젊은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 노인 가족의 눈앞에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현실. 조직스토킹 젊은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의 끔찍한 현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괴롭힘의 형태로 주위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압박하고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일상생활에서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공포를 경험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괴롭힘을 당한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동시에 그 과정에서 자신의 심리적 경계가 무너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젊은 가해자들, 그들의 양심은 어디에 있는가? 최근 수많은 보고서와 사례에서 젊은 가해자들이 노인을 포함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조직 스토킹을 일삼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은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을 포함하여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전방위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더욱 강조됩니다. 예를 들어 한 할머니는 동네 아이들이 모여 죽어 라는 말을 크게 외치고 조롱하는 웃음을 들으며 무력감에 빠진 채 생활해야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공사장에서 일하는 청년들이 피해자의 집 앞에서 괴롭히는 모습을 목격한 것은 비일비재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구조적이고 조직적인 괴롭힘의 일환으로 보여지며 휴대전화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악성 댓글이나 괴롭힘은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속삭임이나 조롱을 듣는 것만이 아닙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가해들은 피해자를 정신적으로 고립시키고 외부와의 소통을 차단하는 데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위험. 조직 스토킹의 피해에 그치지 않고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